회사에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순간 뭘까요? 바로 보고서 쓰고 PPT 만들 때입니다. 근데 이제는 AI 툴 다섯 가지만 알면 상사에게 잘했다는 칭찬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첫 번째, ChatGPT. 보고서 초안? 그냥 주제만 넣으면 십 분 컷으로 나옵니다. 구조까지 잡아주니 편집만 하면 끝이죠. 두 번째, Perplexity AI. 자료조사 힘들잖아요. 논문, 기사, 최신 데이터까지 자동으로 찾아줍니다. 세 번째, Notion AI. 회의록 정리 때문에 야근하신 적 있죠? 이제는 녹취록 붙여 넣으면 요약과 정리를 한 번에 끝냅니다. 네 번째, Tome AI. 보고서 내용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PPT 슬라이드 완성. 디자인 감각 없어도 전문가 수준 발표 자료가 뚝딱 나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Grammarly. 영문 보고서 쓸 때 오탈자, 문법 실수를 자동으로 교정해줘요. 해외 클라이언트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습니다. 이 다섯 가지 툴만 있으면 보고서 때문에 야근할 일 없고 상사에게 칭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는 이미 직장인의 생존 무기예요. 오늘부터 바로 써보세요.